안녕하십니까. 자바스크립트 열혈강의 김천호입니다. 이건 지난 시간에 HTML, Hypertext Markup Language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또 다른 자바스크립트를 프로그래밍하기 위한 배경 지식으로 CSS, Cascading Style Sheet가 어떤 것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Cascading Style Sheet는 markup 언어가 실제로 화면에 표시되는 방법을 기술하는 언어입니다. HTML이나 XHTML 그리고 XML에서 사용이 되고요. 이 표준은 W3C라는 기관에서 지정을 합니다. W3C라는 기관은 HTML, 그 Hypertext Markup Language에 대해서도 표준을 지정을 하고 있는 기관이죠. 그러면 이 CSS가 markup 언어를 어떻게 꾸며주는지 한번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시간에 확인했었던, 지난 시간이 아니라 저희 책에 예제로 나와 있는 jQuery 웹사이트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가 jQuery 웹사이트고요. 이 jQuery 웹사이트는 현재 CSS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예쁘고 깔끔하게 정돈이 되어 있고 이런 여러가지 기능들도 지금 들어가 있죠. 그러면 이 jQuery 웹사이트에서 CSS를 제거했을 때 그때는 어떤 모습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 익스플로러에 있는 개발자 도구에서 사용 안함이라는 메뉴에 CSS를 체크해서 CSS가 적용되지 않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모습이 방금 보셨던 웹사이트와 동일한 웹사이트고요. 그 웹사이트에서 CSS가 제거된 모습입니다. 굉장히 오래된 옛날 타입의 문서 같죠. 지금 이것은 HTML과 자바스크립트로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CSS가 제거되면 이처럼 단순한 모양의 문서밖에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다시 CSS를 적용을 시켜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안함에 CSS 체크 해제를 하고요. 다시 보게 됐을 때, 자, 아까 보셨던 깔끔한 웹사이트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CSS가 적용된 웹사이트와 적용되지 않은 웹사이트에 보여지는 차이입니다. 그리고 CSS는 이렇게 보여지는 모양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기능에 관련된 것들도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CSS를 적용하지 않는 웹사이트가 거의 없고요. 뭐 일부 특수한 시각장애인용 웹사이트라던가 이런 곳이 아니면 CSS가 모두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CSS가 반드시 적용이 된다라는 전제하에 개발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CSS를 문서에 어떻게 삽입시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난번처럼 메모장을 열어볼게요.
자, 메모장, 저는 윈도우 R키를 눌러서 노트패드라는 명령어를 쳐서 메모장을 열었습니다. 자, 지난번에 만들었던 바탕화면에 제가 저장해 놓은 HTML 파일을 한번 다시 꺼내 보겠습니다. 1.html. 자, 여기 나와 있죠? 자, CSS 스타일 정의는 헤드 태그 내부에 삽입이 됩니다. 이 헤드 태그 내부에 자, 스타일 그리고 타입이라는 attribute를 text slash css 라고 정의를 해줍니다. 그리고 닫는 태그 만들고요. 자, 그럼 이 안에 CSS 내용을 기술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안에 CSS 내용을 삽입하는 것 말고도 외부에 만들어둔 cascading style sheet 파일을 직접 삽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link rel 속성에 style sheet 라고 하고요. Href 라는 속성에 CSS 파일 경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링크 태그는 닫는 태그를 따로 기술하지 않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CSS를 삽입할 수가 있는데요. 이 CSS에 대해서 간단히 한 가지 적용을 먼저 해볼까요? 우선 h1, h2가 있죠. 자, 태그 이름을 그냥 적습니다. 이건 예제고요. 이 설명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h2의 컬러는 레드 라고 해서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자, 익스플로러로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아, 지금 인코딩이 깨졌네요. 자, h1에 글자가 빨간색으로 바뀌어 있죠. 이것처럼 CSS는 모양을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CSS를 직접 넣는 것과 CSS 파일을 따로 import 시키는 것, 두 가지는 사실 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그저 그 안에 들어가는 내용을 똑같이 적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 CSS에서 지금 h1을 적용을 했는데 이 h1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div라던가 이런 태그명을 직접 넣거나 아니면 필수 attribute라고 얘기했었던 id를 통해서 지정을 할 수도 있고요. 혹은 클래스라고 하는 grouping을 통해서 스타일을 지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내가 원하는 element에 CSS를 적용하기 위해서 이 선택자를 어떻게 지정을 해야 되는지 이것을 먼저 확인해 봐야 할 텐데요. 우선 책에 있는 표 1-3 CSS 선택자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별표부터 시작해서 샵으로 시작하는 ID를 접근하는 방법, 점으로 시작하는 클래스에 접근하는 방법, 그리고 바로 태그 element 명을, 그러니까 방금 적었던 h1, div 같은 element 명을 적어서 접근하는 방법, 그리고 하위 element에 접근하거나 바로 자식 element 중에서만 선택하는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대상을 지정을 하고 그 대상에 대한 내용을 선택자를 지정을 한 다음, 자, 이렇게 선택자 부분이고요. 선택자를 지정을 한 다음에 이 중괄호 안에서 원하는 내용과 값을 삽입을 하고 마지막엔 콜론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자, 그러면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제 1-2 문서에 이제 스타일을 몇 가지 첨부해 놓았는데요. 이 스타일을 몇 가지 첨부한 문서가 예제 1-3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예제 1-3을 바로 직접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1-3의 내용을 보시면, 자, 스타일 태그가 들어가 있죠. 이 스타일 태그 내에 h1, h2, 그리고 description 이라는 id 하위에 p 태그, 그리고 highlight라고 하는 클래스, 이렇게 네 가지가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까 봤던 것과 또 다른 내용이 보이고 있죠. 자, 어떻게 정의가 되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1은 폰트 사이즈, 즉 글씨 크기를 20픽셀로 정의했습니다. 그리고 H2는 15픽셀로 정의가 됐습니다. 아까에 비해서 상당히 작아졌죠. 아까 성적표와 평가, 점수 이 부분이 H1, H2, H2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description 이라는 id 안에 있는 p 태그. 자, description이라는 id는 여기 있죠. div. 이 안에 있는 이 p 태그. 이것에 대해서는 폰트 크기를, 글씨 크기를 12픽셀로 정의했고, 하이라이트라고 하는 클래스에는 bold라고 하는 굵게 하는 옵션을 지정을 했습니다. 자, 여기 있죠. span class highlight. 머리 좋은 아이입니다. span이 여기서 마무리됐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클래스가 지정이 됩니다. 여기까지 굵게 되어 있죠. 여기도 우수 이 부분도 클래스 하이라이트가 되어 있고요. 여기 있죠. 그래서 이처럼 그 CSS를 지정을 해주게 되면 내가 원하는 색깔, 글씨의 굵기, 크기, 혹은 글씨의 위치까지도 글씨뿐만 아니라 이미지나 어떤 레이아웃, div라고 하는 어떤 객체, 뭐 또 다른 어떤 객체들의 위치나 크기, 색깔, 배경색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CSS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명령어들과 요소를 선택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암기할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것을 바꿀지 찾는 선택자 정도는 여러분들이 선택자를 선택하는 방법 정도는 암기를 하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선택자를 선택하는 방법 이외에 내부 속성에 대해서는 자주 사용하시는 것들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주 사용하시는 것들은 뭐 컬러라던가 폰트, 아까 보셨던 이런 웨이트, 그리고 사이즈, 그리고 그 외에도 뭐 플로우 관련해서 문서가 크기를 넘쳤을 때 뭐 스크롤을 보여줄 것이냐 아니냐 하는 것들, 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어서 일일이 설명드리기가 굉장히 곤란한데요. <clears throat> 하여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CSS를 좀 더 깊이 이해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따로 CSS에 관련된 서적이라든지 CSS에 관련된 웹사이트들을 참고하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 책에서는 CSS는 이런 것이다, 이렇게 활용이 된다 라는 정도만 우선 짚고 넘어가고요. 후에 CSS에 관련된 부분들이 나왔을 때 그때 관련해서 어떤 부분들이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하나씩 설명을 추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 이 ECMA Script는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 자바스크립트에 대해서 표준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ECMA Script가 자바스크립트의 표준이라고 이해하고 계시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배경 지식이 아닌 실제 자바스크립트 개발을 위한 환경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경 설정 부분에는 우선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개발을 하기 위한 편집기, 문서 편집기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편집된 문서를 확인할 수 있는 웹 브라우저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보셨던 인터넷 익스플로러, 이것도 웹 브라우저고요. 그리고 요즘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구글 회사에서 나온 크롬이라는 브라우저, 그리고 이 자바스크립트와 HTML 표준에 굉장히 많은 공헌을 한 모질라라는 회사의 파이어폭스라는 브라우저, 이런 브라우저들이 있고요. 그 외에도 뭐 사파리라던가 뭐 많은 브라우저들이 있지만 가장 많이 사용되는 브라우저가 이 대표적인 세 개의 브라우저이기 때문에 요 세 가지, 그리고 요즘 뭐 아이폰 관련해서 사파리 브라우저도 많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사파리 브라우저 정도까지 이렇게 네 가지 정도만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개발 환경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텍스트 에디터, 그러니까 문서 편집기만 있는 게 아니고요. IDE라고 하는 통합 개발 환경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개발 환경에 대해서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IDE라는 것과 텍스트 에디터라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텍스트 에디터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텍스트 편집기입니다. 말 그대로 글자 편집기. 그래서 이 글자 편집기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지금까지 사용을 해왔던 노트패드, 이 메모장이죠. 이 메모장이 가장 대표적인 텍스트 편집기고요. 그리고 이 메모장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져 많이 사용되고 있는 에디트 플러스라던가 이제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노트패드 플러스 플러스라는 것도 있고요. 이처럼 많은 텍스트 에디터들이 있고, 그뿐만 아니라 통합 개발 환경이라고 불리는 IDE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메모장은 윈도우즈를 설치하고 사용하고 계신다면 누구나 다 알고 계실 거고요. 프로그램에서 보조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뭐가 설치된 게 많아서 저는 그냥 여기다 바로 쓸게요. 메모장 하면 나오죠.
메모장을 열면 지금까지 봤던 이런 메모장 편집기 프로그램이 나오고요. 아주 단순하고 가장 기본적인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가볍기는 상당히 가볍지만 사실 그렇게 추천하는 프로그램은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보기도 어렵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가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른 텍스트 편집기 중에 어떤 것들이 있나? 우선 아까 말씀드렸던 EditPlus를 한번 볼까요?